음운이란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소리의 가장 작은 단위를 말합니다.
물, 불, 물, 불,
두 말의 뜻이 달라지는 것은 어떤 소리 때문인가요?
물, 불,
이처럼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소리의 가장 작은 단위를 음운이라 합니다.
발, 벌, 발, 벌,
두 말의 뜻이 달라지는 것은 어떤 소리 때문인가요?
발, 벌,
아, 어, 처럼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소리의 가장 작은 단위를 음운이라 합니다. 국어의 음운으로는 자음, 모음이 있습니다. 자음과 모음은 음운의 경계를 하나하나 뚜렷하게 나눌 수 있는 분절 음운입니다. 그리고 국어에는 경계를 하나씩 정확히 나눌 수는 없지만 뜻을 구별해주는 음운도 있습니다. 소리의 길이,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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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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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
소리의 높낮이.
급식 먹었어?
급식 먹었어.
급식 먹었어?
급식 먹었어.
이러한 것들은 정확히 나누어지지는 않지만 뜻을 구별해주기 때문에 비분절 음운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배운 국어의 음운에 대해 정리해 봅시다.